네, 안녕하세요. 서울인치과 엄윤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증례는 지난 제5강, 7강에 이어서 4주 지연 식립의 증례인데, 오늘은 특히 그 13mm 임플란트에서 식립 후에 나타나는 약 3 내지 5mm 정도의 GBR을 통해서 defect를 GBR을 통해서 vertical augmentation 하는 경우인데, dentin powder로 이렇게 GBR을 하고 vertical augmentation을 하였을 때 특히 약간 1, 2, 3년 동안 그 functional loading을 통해서 이 dentin이 어떻게 그 리모델링 되는가, 즉 sound한 corticocancellous bone을 만들고 그 marginal bone을 잘 유지하는가를 좀 보여주는 장기 증례가 되겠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시죠. 하악 제2 대구치입니다. Perio breakdown으로 mobility 심하고 염증 소견이 있어 발치하고 발치 후 약 4주 지난 모습입니다. Pseudomembrane 형성했고 육아 조직 형성 잘 되어 있으며 wound contraction도 매우 좋습니다. Flap을 열어보니 septal bone 앞뒤로 mesial distal root 흔적이 보이시죠? Well organized granulation이 잘 형성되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Granulation의 septal bone area에 임플란트 식립을 위한 prep을 진행하였습니다. 지난 제4강, 7강에서 소개되었던 대로 이 시기에 형성된 well organized granulation tissue는 일반 preparation에도 파손되거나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커다란 지장 없이 그림과 같이 잘 임플란트를 위한 preparation을 형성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길이 13mm의 임플란트를 식립하니 여기가 buccal marginal bone이고요. 약 5개 내지 6개의 임플란트 pitch가 노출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임플란트를 심는 기준은 남아있는 lingual cortical bone margin에 맞추려고 하고 있고, 앞뒤로는, 즉 인접치로는 mesiodistal 쪽에 alveolar crest에 맞추면 뼈 이식이 용이하고 2차 수술 후 보철 술식 후에도 marginal bone 상태를 사운드한 상태로 유지 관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임플란트를 식립 후 여기가 marginal bone인데 뼈를 임플란트 apex로부터 그 거리를 재보면 약 10.5mm가 됩니다.
Lingual marginal bone에 맞춰서 임플란트 식립하고 buccal marginal bone length는 10.5mm로 측정되었고, 노출된 임플란트 pitch는 moldable AutoBT dentin powder를 사용하여 GBR 하였습니다. 물론 많은 양은 아니지요. 일반적으로 선생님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여기 dentin powder가 혈액과 잘 혼합된 것이 보이고요. GBR은 엑스레이 상으로는 약 2.4mm 정도 증가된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5개월 후 2차 수술을 위해 다시 열었더니 buccal marginal bone 임플란트 pitch가 약 2개 반 정도 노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측정해 봤더니 저희가 2.4mm GBR로 증강시켰는데 약 0.8mm가 감소된 12.1mm의 buccal marginal bone을 보이고 있고, 저희가 얻은 것으로 엑스레이 상으로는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줄어들었죠? 0.8mm 줄어들었는데 이식된 dentin powder가 축소되거나 없어진 걸까요? 아닙니다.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보철물 완성 후의 엑스레이 사진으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1차 수술 당시, 두 번째 사진은 보철을 위한 2차 수술입니다. 2차 수술 시 buccal marginal bone의 length로는 12.1mm를 나타내고 있는데, 저희가 처음에 GBR을 한 12.9mm보다 0.8mm 줄어든 수치죠. 그러나 자가치아 뼈이식재 AutoBT dentin powder가 흡수되면서 골유도 및 골전도 작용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엑스레이상 줄어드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는 우리가 임플란트에서 얘기하는 수술 후에 initial resorption, 초기의 resorption 현상일 뿐이고 실제로는 리모델링의 시작인 것이죠. 보철물 로딩 후의 사진을 보시면 점점 이식재가 리모델링 되어 새로운 뼈를 형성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파노라마상 로딩 후 buccal cortical bone, buccal marginal bone이 전체적으로 거의 흡수 없이 3년 반 동안 neck area에 아주 sound한 marginal bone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buccal marginal bone의 quality를 보면 좌측의 수술 시 repair, 즉 GBR 했을 당시보다 엄청난 양의 buccal cortical bone의 thickness를 우측에서 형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특히 이식된 부위와 호스트 부위의 경계 부위는 완전히 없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3년 반 후 buccal marginal bone의 height는 12.8mm로 1차 수술 당시보다 약 0.1mm 정도 미미한 흡수가 있지만 상당히 두꺼운 cortical bone과 cancellous bone을 가지고 있어서 virtual loading과 함께 buccal marginal bone은 거의 흡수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결과를 보고 오늘의 메시지는 발치 후 4주경에 얻은 육아 조직 위에 dentin powder를 이용한 약 3mm 정도의 GBR을 membrane 없이 시행하였더니 3년 경과 후 임플란트 로딩과 함께 훌륭한 corticocancellous bone을 임플란트 neck 주위에 형성하고 특별한 marginal bone resorption 없이 그 형태와 quality를 잘 유지하고 있다 정도로 하겠습니다.